금돌이가 안내를 한다고. 아, 지리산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금대산으로 가봅니다. 금대암에서. 자, 여기 지리산 하봉, 중봉, 대청봉 쭉 다 보입니다. 여기 금대암에서 저희들은 오늘 반려견이 있는데 안내견을 따라서 <laughs> 올라가 봅니다. 어?
아, 여기 마당이라 돌이.
어디?
여기 완전 이거 봐. 다 보이네.
어? 금돌아, 금돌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멋지다, 멋지다, 진짜.
아,
야, 지리산 주능선. 멋지다, 멋지다.
야, 여기 정말
최고네, 최고. 야, 이런 사람들이 왔구나.
지리산을 한눈에
진짜 한눈에 싹 다 보인다. 아,
부채꼴 모양으로 다 보입니다.
지리산의 주능선이 한눈에 다 보이는 금대암. 여기
자, 저쪽에 소개해 주세요. 저 앞에 하봉,
금대암. 아, 그런 거 말 안 해도 다른 사람 다 알아.
중봉.
그냥 해. 주능선이 다 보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금대암 3층 석탑에 올라오면 큰 이 마당바위가 있어요.
자, 우리
마당바위가. 여기에서 보면은 머리를 안 돌려도 싹 다 보여. 한눈에. 진짜.
그렇네.
이렇게 돌릴 것도 없어. 이렇게 돌릴 것도 없어. 그냥 이렇게 서 있어도 싹 다 보여요. 야, 최고입니다. 최고. 최고입니다. 최고.
자, 가봅시다. 일로 가는 것 같다. 그렇게 저쪽이 딱, 아니, 금돌이가 일로 가니까 기다렸어.
머리가 안 보이다. 아, 기다리고 있었어?
기다려. 이쪽으로 가는 거야.
가만히 가라.
오, 기다려, 기다려.
가라. 지금 기다려 그러지 말고. 자가 빨리 안 따라오면 안 올라간다. 그 기다리고 서 있는 거 지가 스스로 알아서. 거기서 기다리고 기다려.
그래? 아, 아이, 금돌아, 어디로 간 거야? 와, 여기서부터 길이 그냥, 길이 험한데, 일단 여기서 영상을 좀 중단시키겠습니다.
안 보이면 기다린다니까.
하하, 힘들다, 야. 700m 밖에 안 된다는데, 그지?
말이 700m지.
금돌이 어디가 붙노? 아, 길을 안내하자마자 사라졌습니다.
야, 여기는 숲이 울창합니다. 아, 길도 잘못하면 헷갈릴지 모르겠다. 야, 금대산이 제법 가야 되네. 야, 울창한 소나무에 솔향기가 살살 좋습니다. 금돌이 나타났다. <laughs> 금돌아, 앞으로 가자. 글로 가면 안 돼. 와, 금순이 앞으로 가. 앞에 가자. 그래, 앞에 가. 옳지. 하하하, 절에서 온 친구인데, 만난 친구인데 오늘 금대산을 안내해 준답니다. <laughs> 대박. 아, 어디까지 올라가야 되노? 야, 힘듭니다. 야, 절반도 못하는데 700m 중에서. 가보겠습니다.
아니다.
장난 아니야. 야, 이제 조금 밝아지기 시작하네. 중간에 올라와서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아, 조망이 터졌습니다. 아, 지리산. 자, 밑에. 자, 일단 또 가보겠습니다. 이쪽에도 터졌습니다. 이쪽에도. 야, 이 바위 뭐야? 장난 아니네. 어? 바위 크다. 커피를 한 잔 먹고 가겠습니다.
천왕봉을 바라보고 지리산을 바라보고 커피 한잔 먹고 갑시다.
그럽시다.
힘들다. 완전 힘들다.
화이팅!
완전 힘들다.
화이팅, 화이팅!
커피 한잔 먹읍시다.
커피를 한 잔 먹고 갑시다.
땀을 뻘뻘 흘리고 이열치열이라고.
아, 그렇지.
뜨거운 거 먹어야 되나? 냉커피 먹어야 되는데.
자, 일단은 한 잔 마시고 갑시다. 아, 숲이 너무 좋습니다. 커피를 마시고 또 가봅니다. 아, 가도 가도 끝이 없어요. 아, 여기가 어디야? 아, 도계공원에서 올라오네.
잠바 벗어가 열라고.
그래야 되겠네. 아, 440m 밖에 못 왔어.
그리고
이제 250m 가면 되네. 가봅시다. 화이팅! 어?
뚱뚱하면 못 나온다고.
그렇네.
튕긴다.
하하, 여기를 지나가야 돼.
뚱뚱하면 튕겨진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지나갑시다.
나는 선바위다 여보.
으차. 어?
선바위가.
으차. 아, 이제 금대산 한 200m 남은 것 같습니다. 아, 하늘도 보이고, 이제, 아, 으이차.
아,
동굴을 또 지나가야 돼. 하하.
통천문이다, 통천문.
통천문인가? 가봐야 알지.
아유야. 이거 멋지다, 야.
아,
어?
어이, 그렇습니다.
아, 이거 통천문이다, 이거 봐. 와, 이거 봐.
오,
야, 이거 멋지다.
오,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멋지다. 하늘 안다.
아, 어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다시 돌아볼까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야, 이렇게, 이렇게. 아, 아, 이제 다 와가는 것 같습니다. 통천문 지나면은 다 왔다 그래 말을 했는데 스님이, 아, 그나저나 금돌이 안내견 어디로 갔어? 50m만 가면 금대산 정상입니다. 아, 바위하고 뭐 통천문하고 별거 다 지나왔네. 50m 후에 뵙겠습니다. 이리 와, 이리 와. 아, 금순아, 정상 다 왔다. 빨리 온나. 나타났습니다. 자, 금순이 빨리 와. 아이고 고생해. 어이구야, 다쳤어? 이리 와, 이리 와. 아, 보자. 가자, 가자, 가자. 앞에 가자. 다 왔다고. <laughs> 와, 대단하다. 다 왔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금돌인가 금순인가 얘가 지금 안내를 멋지게 해줍니다. 오늘.
야,
영리하제.
대박이다, 대박이다.
어? 그지?
대박이다, 대박이다.
그러니까 말이다.
조망이 대박이다.
아, 조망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함양 쪽이 먼저 보이네요. 아, 지리산 능선이
그늘이가
덕유산서부터 지리산 뺑 돌아가면서
시원해. 바람 분다.
금대산 847m.
삼봉산 5.3m.
어?
삼봉산 5.3m.
우리 삼봉산에서 가봤잖아. 아,
그 말이 맞네. 삼봉산에서 올 수 있다 카드.
그래, 삼봉산에서 일로.
나도 어떻게 어디서 왔는데.
자, 소감 한 말씀.
700m가 완전히 7km입니다. 아, 힘들어. 진짜 힘들어. 야, 만나러 오기 힘들다.
자, 정상 찍었으니까 저 위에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기 더 봐. 저리로 한번 돌려.
아, 이 위에 짝대기 놔두고 여기 올라가 봅시다. 지리산 한쪽에 다 보인다 했는데, 자, 터졌습니다. 터졌습니다. 드디어 터졌습니다. 자, 이쪽에부터 저 앞에가 지금 바로 정면으로 보이는 게 지리산 대청봉, 중봉, 하봉 쪽이고, 자, 천왕봉, 천왕봉, 하봉, 중봉 쪽이고, 이쪽에 오면
대청봉은 천왕봉.
자, 다 보입니다. 땡겨 볼까요?
그냥 주능선 그렇게 해. 다 사람들 알아.
다들 많이 봤겠지.
그러니까 그냥 주능선 한번 보세요.
혹시나 그래도. 아, 주능선 저기.
저쪽에 저 넘어 저쪽에가 노고단 쪽인가 보다. 이제 새로 볼록볼록 안 되잖아.
그렇지.
능선에서 약간 그지.
노고단 탑 있는 데인갑다.
성성.
저기가 반야봉이야. 저 앞에 정면으로 보이는 거 반야봉.
아니야.
정령치는 안 보이네. 이쪽에 바래봉도 보이네. 바래봉이 앞에 요 바래봉 아니야? 아,
산을 사랑하는 사람들께 알립니다. 지리산을 종주하고 화대종주, 무슨 육구종주, 또 뭐지? 성종주, 뭐 다양하게 하시는 분들, 태극종주는 아니고 하시는 분들 금대산에 한번 오시면 본인들이 걸었는 산을 한눈에 목을 한 번도 안 돌려도 돼요.
태극종주.
그냥 이렇게 <laughs> 탁 쳐서서 싹 다 볼 수 있어요.
예.
너무 예뻐요. 너무 멋집니다.
아, 그렇네요.
여기는 꼭 한번 와보세요.
그렇습니다.
금대암에서 올라오면은 한 30분이면 올라와요.
30분, 뭐, 우리는 거의,
우리는 그렇지만 우리는 이제 나이가 먹었으니까 그렇고.
그렇지, 젊은 사람들 빨리 오겠죠.
그래서
자, 명산, 백산, 천산 다 돌아다녔는데 오늘처럼 기쁜 날은 없습니다.
끊으세요.
산그림의 묵선 드러머 걷는 자가 이긴다. 확실합니다. 오늘 다 보여드렸습니다. 유튜브 산그림의 묵선 드러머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자, 6월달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 산에 다니시면서 늘 대한민국의 위대한 정신을, 혼을 이어받는 대한민국 국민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화이팅!
얻었지.